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신내교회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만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 아멘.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억지를 부리는 사람이나 고집스럽게 자신의 의견을 굽히지 않는 사람과 대화해 보셨습니까? 저도 해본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사람과 대화할 때면 저는 마음이 답답하고 짜증이 나서 다시는 그런 사람과 대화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도 이러한 사람들이 등장하는데요. 이들 앞엔 우리 예수님께서 계셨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유명한 바알세불 논쟁, 즉 예수님의 능력이 어디로부터 기인했는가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의 매일성경 본문 이십이 절을 살펴보면 예수님께서는 귀신에 들려 눈이 멀고 말도 못하는 사람을 고치십니다. 그리고 이를 본 무리들은 메시아가 온 것이 아닌가 하는 기대를 가지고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이야기하죠. 하지만 이들 중엔 똑같은 예수님의 이적을 목격했음에도 다른 생각을 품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리새인들이었죠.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이적을 보고도 그가 귀신들의 왕인 바알세불의 능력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근거 없는 주장을 다음과 같은 논리로 반박하십니다. 먼저 바알세불의 세력이 사단의 권세와 동일하다면 이는 사단과 사단이 서로 대립하는 것이니 어떻게 그들의 세계가 존속할 수 있느냐고 물으셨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만약 내가 바알세불의 힘으로 사단을 쫓아내는 것이라면 너희들이 내쫓는 귀신은 누구의 힘으로 쫓아내는 것인지를 물으며 오히려 그들의 논리가 잘못된 것임을 증명해 주셨죠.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런 바리새인들의 행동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신과 생각이 다르다고, 신앙이 다르다고 한 사람을 이렇게 귀신의 편으로 매도한 것은 분명 잘못된 행동이죠. 하지만 저는 이 사건을 바리새인들의 입장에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바리새인들은 보통의 유대인들보다 더 좋은 대접을 받으며 살아왔습니다. 때로는 그들에게 존경도 받았죠. 그들이 이러한 대우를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들이 율법의 권위자였기 때문입니다. 바리새인들은 평생을 율법 안에서 살아야 한다고 배웠고 실제로 그렇게 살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율법을 향한 그들의 마음은 누구보다 진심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리새인들을 인정해준 것이었죠. 그들의 이러한 가치관을 가지고 있었으니 다른 것에 더 큰 가치가 있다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당연히 좋게 바라볼 수 없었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만약 그 당시에 바리새인이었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단번에 믿을 수 있었을까요? 저는 확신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바리새인들의 입장에서는 율법을 어기는 이는 나쁘고 정죄받아야 할 인물이었고, 율법을 잘 지키는 이는 좋은 신앙, 좋은 믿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들은 진심을 다해 율법을 믿어왔고 실제로 율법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께 기쁨이 된다 믿었었죠. 하지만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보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이 무언가 놓쳤다는 사실을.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바리새인들은 무엇을 놓치고 있었을까요? 무엇을 놓치고 있었기에 그들의 수고와 헌신이 예수님을 대적하기까지 이르렀던 것일까요? 그들이 놓치고 있었던 것은 바로 방향이었습니다. 그들은 방향성만 빼면 다 좋았습니다. 그들은 누구보다 열정적이었고 그들은 누구보다 참되고 진실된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아닌 율법을 향하고 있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율법을 주신 이유는 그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누구보다 그들을 사랑하셨던 하나님은 그들이 거룩해져 자신과 교제하길 원하셨고 그렇기에 그들에게 율법을 선물해 준 것이었죠. 하지만 바리새인들은 그 율법을 지키다가 사랑을 잃어버렸고 그럼에도 그들을 사랑하셨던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보내주셨지만 그들은 그 예수님마저 대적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율법을 주신 이유는 그들이 율법을 수단으로서 자신과 더 깊은 교제를 하기 위함이셨습니다. 하지만 바리새인들은 그 율법을 수단이 아닌 목적으로 여겼던 것이었죠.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은 여기 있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 수단을 활용합니다. 그것이 기도가 될 수도 있고 말씀 묵상과 큐티, 그리고 봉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수단들이 우리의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수단은 그저 우리가 믿음 생활을 더 잘하기 위해, 더 나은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한 도구에 지나지 않습니다. 우리는 다른 수단으로 인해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예수님 단 한 분뿐입니다.
바라기는 다른 수단에 매몰되어 정말 중요한 것을 잃지 않는 저와 신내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라기는 올바른 방향성으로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치지 않는 저와 신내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